사도신경 암송하심으로 새벽 예배를 하나님께 드리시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팔십구 장. 샤론의 꽃 예수 나의 마음에 거룩하고 아름답게 피소서. 내 생명이 참사랑의 향기로 간 데마다 풍겨나게 하소서. 예수 샤론의 꽃 나의 마음의 사랑으로 피소서. 샤론의 꽃 예수 이 세상에서 어느 꽃과 비교할 수 있으랴. 나의 삶의 한결같은 은혜와 사랑으로 가득하게 하소서. 예수 샤론의 꽃 나의 마음의 사랑으로 피소서.
샤론의 꽃 예수, 모든 질병을 한이 없는 능력으로 고치사 고통하며 근심한 자에게 크신 힘과 소망 내려주소서. 예수 샤론의 꽃, 나의 맘의 사랑으로 피소서. 샤론의 꽃 예수, 길이 피소서. 주의 영광이 땅 위에 가득해. 천하 만민 주님 앞 엎드려 경배하며 영광 돌릴 때까지. 예수 샤론의 꽃, 나의 맘의 사랑으로 피소서. 하나님의 말씀은 디모데후서 사 장 디모데후서 사 장 삼 절과 사 절 다 같이 함께 봉독하시겠습니다. 삼 절과 사 절 시작. 때가 이르리니 사람이 바른 교훈을 받지 아니하며 귀가 가리워서 자기의 사욕을 따를 스승을 많이 두고 또 그 귀를 진리에서 돌이켜 허탄한 이야기를 따르리라. 아멘. 사람의 심성과 성품이 어린아이 때와 나이가 들면 들수록 변질되고 에, 타락하는 것이 사람이다 하는 것입니다. 사람이 세상을 오래 살면 살수록 심성이나 성품이 더 좋아져야 되는데 반대로 더 나빠지는 것이 현실인 것은 참으로 불행한 일이 아닐 수 없습니다. 사람이 세상에 문화의 혜택을 많이 받으면 받을수록 심성이나 성품이 더 좋아지는 것이 아니라 더 나빠지는 것을 우리의 현실 속에서 많이 경험하게 됩니다. 시골에서 농사일만 하고 사는 사람과 도시의 여러 가지 사건들을 접하면서 사는 사람들과는 그 심성이나 성품이 너무나도 차이가 큽니다. 자연을 바라보면서 자연의 원리와 법칙만을 믿고 따르는 농어촌 사람들은 그 마음이 대단히 순수하고 진실하며 정직합니다. 꾸밈이나 감추는 것이 없고 있는 그대로를 표현하기 때문에 세상적으로 보면은 좀 모자라게 보이고 어리석은 사람처럼 보이고 미련하게 보이기도 합니다. 그러나 대도시에서 사는 사람들의 심성이나 성품은 훨씬 변질이 되고 악하게 되어서 순수함이 없고 이기적이고 자기중심적이며 몰인정하고 냉차합니다. 오늘 본문 말씀을 보면은 때가 이르리니 사람이 바른 교훈을 받지 아니하며 귀가 가리워서 자기의 사욕을 좇을 스승을 많이 두고 또 그 귀를 진리에서 돌이켜 허탄한 이야기를 좇으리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때라는 말은 역사의 모든 시대를 말하는데 주님의 재림의 때가 가까이 올 때를 말하고 있습니다. 또 사람들의 마음이 강팍해진 때에 사랑이 식어진 때를 의미하며 믿음이 떨어진 때를 말하고 있습니다. 어떤 사람이든지 그 사람의 마음이 강팍해지고 사랑이 식어지고 믿음이 식어지게 되면 올바른 신앙생활을 하지 못하고 하나님의 뜻에 어긋나는 삶을 살게 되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이때는 개인적으로는 개인의 영적 종말이 가까운 때를 의미하며 사회적으로는 역시 영적으로 타락한 때를 의미합니다. 이러한 때에는 어떤 현상이 나타나느냐? 첫째로는 바른 교훈을 받지 않게 된다는 사실입니다. 사람이 삶을 살아갈 때에 바른 가르침, 바른 교훈을 받아서 살아야 합니다. 근데 바른 교훈을 오히려 싫어하게 된다면 그 사람의 장래는 희망이 없게 되고 어둡게 될 뿐입니다. 잠언서 일 장 이십이 절 이십삼 절을 보면은 너희 어리석은 자들은 어리석음을 좋아하며 거만한 자들은 거만을 기뻐하며 미련한 자들은 거만을 기뻐하며 지식을 미워하나니 어느 때까지 하겠느냐. 나의 책망을 듣고 돌이키라. 보라, 내가 나의 신을 너희에게 부어주어 나의 말을 너희에게 보이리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랑이, 사람이 어리석은 자, 미련한 자, 악한 자, 불의한 자가 되면은 바른 가르침이나 바른 교훈을 싫어하게 되고 어리석은 일, 미련한 일, 악한 일, 불의한 일에 관심을 가지며 그러한 언행들을 좋아하고 즐기게 됩니다. 그래서 말세가 되면 사람들 가운데 선한 사람은 더욱 선하게 되고 악한 사람은 더욱 악하게 되어서 결국 그 사람의 결과는 극과 극으로 달려가게 되는 것입니다. 잠언 구 장 칠 절에서 구 절 말씀 보면은 거만한 자를 징계하는 자는 도리어 능욕을 받고 악인을 책망하는 자는 도리어 흉을 잡히느니라. 거만한 자를 책망하지 말라. 그가 너희를 미워할까 두려우니라. 지혜 있는 자를 책망하라. 그가 너를 사랑하리라. 지혜 있는 자에게 교훈을 더하라. 그가 더욱 지혜로워질 것이요 의로운 사람을 가르치라. 그의 학식이 더하리라 라고, 우리가 징계를 하고 책망을 하고 채찍을 때릴 수 있는 사람은 아무나가 아니라 지혜 있는 자에게, 자에게만 에, 할 것이요, 거만한 자, 교만한 자, 악한 자, 불의한 자에게는 반드시 이러한 일을 금해야 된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지혜로운 자, 의로운 자, 선한 자, 착한 사람, 바른 사람은 무슨 권면을 해도 잘 받아들이기 때문에 이러한 사람들을 권면하고 바른 길로 인도하라는 말씀입니다. 근데 말세가 되면은 사람들의 마음이 바르게 되지 못해서 거만한 자, 교만한 자, 악한 자, 불의한 자로 전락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이러한 유혹에 빠지지 않기 위해서 항상 자신을 살피고 말씀을 묵상하면서 자아를 죽이는 일에 힘을 쓰는 우리가 되어야 한다 하는 것입니다. 또 말세가 되면은 자기 사욕을 좇을 스승을 많이 두게 된다 그랬어요. 사람이 세상을 살면서 하나님의 뜻대로 살지 못하고 많은 사람들에게 상처를 주고 고통을 주는 언행을 하게 되는 중요한 원인이 바로 사심에 있어요. 사적인 마음. 사람이 이 사심을 버리기만 잘하면 언제 누구에게든지 진실할 수가 있고 정직할 수가 있으며 강하고 담대해질 수 있고 용감한 사람이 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사심이 그 사람을 자리 잡고 있으면 그 사심을 채우기 위해서 자기의 양심을 속이게 되고 불의와 타협을 하게 되고 이기적이고 자기 중심적인 사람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자기의 욕심을 챙기는 데 있어서 충족시킬 수 있는 모든 사람들을 자기 앞에 많이 두게 되기 때문에 그릇된 길로 가는 일들이 더욱 많아지게 된다는 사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항상 우리의 마음을 바르게 지키기 위해서는 사심을 버려야 됩니다. 사심이 있을 때에 공정성과 공평성이 사라지게 되고 옳은 일에 당당하게 설 수 없게 됩니다. 말세가 되면 자시, 자기의 사심을 채우고 사욕을 좇을 스승을 많이 두게 되어서 어떻게 하면 내 앞에 좋은 것이, 좋은 것을 많이 놓을까, 어떻게 하면 내 앞에 큰 것을 많이 놓을까에 대해서 온 마음을 쏟게 되어서 올바른 정로와 정의와 공정과 공평을 잃어버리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불법이 성하게 되고 사랑이 식어져 버리는 결과를 가져오게 된다는 것입니다. 또 하나는 진리에서 돌이켜 허탄한 이야기들을 좇게 된다는 것입니다. 허탄한 이야기라고 하는 것은 망령되고 허탄한 신화로서 거짓된 교리들이나 가르침을 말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의 육체로 임함에 대해서 가연설이나 또 전설이나 꾸며낸 신화나 진화론이나 다원주의 신학이나 제이의 예수나 제이의 재림주 등등 이러한 이야기들을 따르게 된다 하는 것입니다. 요즘 사람들의 의식구조는 자기 자신만의 것을 주장하는 시대가 아니라 다른 사람을 인정하는 시대이기 때문에 이러한 것들을 이용한 나머지 기독교의 신앙에까지 영향을 미치려고 하고 있습니다. 우리 기독교에서 예수 그리스도 외에는 어느 누구도 구원의 길이 될 수 없습니다. 그런데 종교 다원주의에 빠진 사람들은 이렇게 말을 합니다. 하나님은 편협된 하나님이 아니시다. 하나님은 온 우주를 다스리신다. 그리고 하나님은 믿는 사람만이 하나님이 아니라 모든 사람이 하나님이시다라고 말합니다. 이 말들은 모두 맞는 말처럼 보입니다. 그런데 그 다음부터의 말이 대단히 중요합니다. 예수님에 대한 복음을 듣지 못했던 모든 선조들의 구원은 어떻게 되느냐? 하나님은 모든 인류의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하나님은 그 당시 불교를 통해서 또 유교를 통해서 또 전통 종교를 통해서 구원의 길을 주셨다라고 말하면서 우리 기독교만이 구원의 이 구원의 길이 아니라 다른 종교에도 구원의 길이 있다라고 말을 합니다. 이 말을 들으면 대단히 유식하고 또 맞는 말처럼 들립니다. 그러나 성경의 가르침과는 전혀 다르다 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오직 성경대로 믿고 따르는 것입니다. 우리 기독교인들이 천주교인들이나 타종교인들이나 세상 사람들에게 오해를 많이 받고 핍박을 받으며 미움을 받는 이유가 다른 데 있지 않습니다. 남을 인정해주는 시대 속에서 우리 기독교인들은 오직 예수님만 구세주로 인정하고 그 외의 어떤 사람도 인정하지 않기 때문에 우리를 매우 편협한 사람들이라고 몰아붙이지만은 성경대로 우리는 믿기 때문에 이러한 것들을 감안하지 않으면 안 된다는 사실입니다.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말세 성도들의 특징은 바른 교훈을 싫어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또 자기의 사욕을 좇을 시선을 많이 두게 된다는 것입니다. 또 허탄한 이야기들을 따라간다는 사실입니다. 이러한 현상들이 우리의 현실 속에서 얼마든지 일어나기 때문에 우리는 이러한 것들을 항상 염두에 두고서 우리의 심령이 무디어지지 않고 강팍해지지 않도록 항상 조심해야 되고 불의한 자, 악한 자, 교만한 자, 거만한 자들이 되지 않도록 항상 자신을 살피는 지혜가 있어야 합니다. 오늘 우리는 말세의 성도들이라는 사실을 항상 기억하면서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항상 하나님의 말씀과 성령님의 지도에 인도함을 받도록 힘쓰고 노력하는 우리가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우리에게 이 진리의 길, 생명의 길, 의의 길을 나아갈 수 있도록 참 진리의 말씀을 우리에게 허락해 주신 것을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 세상은 가면 갈수록 악해지고 더러워지고 참으로 강팍해지고 잔인해지는 세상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하나님이여, 우리는 이 세대가 아무리 변한다 할지라도 내 안에 계시는 예수님, 내 안에 계신 성령님의 그 가르침과 지도 속에서 살아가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마음이 항상 이 세대를 본받지 않게 하시고 오직 예수님만을 본받아갈 수 있도록 예수님의 심성과 성품으로 가득 찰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이 아침도 사랑하는 성도들 여러 가지의 기도의 제목들을 가지고 왔습니다. 주님께서 특별히 육체의 연약함과 질병과 장애를 안고 있는 사랑하는 성도들을 기억하여 주셔서 저들의 심령을 어루만져 주시고 육체를 어루만져 주시고 저들의 모든 삶을 아름답고 선하게 인도해 주셔서 이 약하고 험난한 세상을 이겨나가기에 부족함이 없도록 은총을 베풀어 주시되 성령의 충만하심이 함께하여 주옵소서. 골수 형성 증후군을 주께서 치료해 주시고 깨끗하게 치료받을 수 있도록 은혜를 주시기를 원하옵고, 항암 치료 중에 있는 위암과 유방암과 폐렴을 깨끗하게 치료해 주시고, 치료 중에 있는 당뇨와 심부전증과 갑상선, 또 소화장애, 허리골절, 소아마비 장애, 치매, 공황장애, 신경쇠약, 사고로 입은 상처와 장애들, 불임, 만성 피부질환, 골다공증, 식욕부진, 코로나와 오미크론의 후유증과 머리를 다친 우리 집사님 회복되게 하시고 재판 중에 있는 문제가 해결되게 하시며 남에게 말 못할 여러 가지 어려운 중에 있는 사랑하는 성도들의 모든 문제를 기억해 주시고 선한 길로 인도하시며 팔이 부러지고 다리가 부러지고 또 발가락이 아픈 사랑하는 성도들에게 주께서 치유의 강선을 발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바라옵고 원하오며 요양병원과 집에 계신 우리 연로하신 어르신들에게 하나님께서 맑은 정신 주시고 마음의 평안과 하늘의 소망과 기쁨으로 넘칠 수 있도록 은혜를 주시기를 바라옵고 원합니다. 객지에 나가 있는 우리의 가족들 어느 곳에 있든지 주님께서 평안케 하시고 좋은 소식을 할 수 있도록 인도하시며 잉태를 원하는 가정들에게 잉태 은총을 주시고 잉태한 또 건강에 순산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며 또 갓 태어난 어린 생명과 산모의 건강을 지켜주시며 성장 과정에 있는 자녀들에게 장애가 없이 정상적으로 생활할 수 있도록 하나님의 은혜가 함께해 주시기를 원합니다. 배움의 과정에 있는 우리 학생들에게 지혜와 총명과 믿음을 주시고 강건함을 허락하여 주시며 바르게 자랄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기를 원합니다. 우리 고삼생들에게 지혜와 총명을 주시며 이들에게 대학 진학에 있어서 하나님께서 원하는 또 저들이 원하는 하나님 뜻대로 될 수 있도록 도우시고 인도해 주시기를 바라옵고 원합니다. 또 특생들에게 특기를 잘 살려서 하나님의 영광을 돌릴 수 있도록 도와주시기를 원하고 취업을 위해서 노력하는 우리 청년들에게 하나님께서 은혜를 주셔서 저들의 모든 앞길들이 순탄하고 형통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기를 원하고 또 합격한 사랑하는 청년들에게 은혜를 주셔서 저들의 믿음으로 모든 삶을 승리해 나가기에 부족함이 없도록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또 배우자들을 속히 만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풀어 주시기를 바라옵고 원합니다. 사랑하는 성도들의 모든 생업을 붙들어 주시고 보호해 주셔서 이렇게 힘들고 어려운 환경에서도 저들을 도와주심으로 말미암아 형통하게 하시고 풍성해질 수 있게 해주시며 새로운 직업을 향해서 열심히 살아가는 사랑하는 성도들에게 은혜를 주시고 건강을 지켜주시고 마음의 평안을 주시고 기쁨을 주시고 하나님의 은혜가 넘쳐서 모든 삶이 기쁨의 삶이 되도록 도와주시옵기를 원하고 생활에 염려가 없게 하시고 풍성한 길로 인도해 주시기를 간절히 바라옵고 원합니다. 사랑하시는 아버지 하나님, 이 나라의 모든 앞길들을 아름답고 선한 길로 인도해 주셔서 하나님을 잘 믿는 나라가 되게 하시고 또 이 나라의 모든 얽혀 맺히는 문제들이 아름답고 선하게 해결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기를 원합니다. 온 세계가 전쟁이 사라지게 하시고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주장해 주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또 사랑하는 성도들 가운데 아직도 주의 전에 나오지 못하고 있는 성도들에게 은혜를 주셔서 건강을 허락해 주시고 믿음을 주시기를 간절히 바라옵고 원합니다. 오늘 또한 결혼을 하게 되는 사랑하는 딸을 기억하시고 굽어 살펴주셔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귀한 결혼 예식이 되게 하시고 복된 예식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며 양가의 가정에 하나님의 은총이 넘치게 해주시기를 바라옵고 원합니다. 또한 아버지 슬픔을 당한 사랑하는 성도들 기억하시고 굽어 살펴서 이 모든 슬픔을 잘 이겨낼 수 있도록 용기와 담력을 주시고 믿음을 주시고 말씀을 허락해 주시기를 간절히 바라옵고 원합니다. 또한 우리가 성탄절을 잘 준비할 수 있도록 우리 마음속에 예수님을 깊이 생각할 수 있도록 은혜를 허락해 주시기를 바라옵고 원하오며, 이제 우리 교회에 이제 귀한 후임자를 위해서 기도하오니 하나님께서 은혜를 주셔서 건강을 지켜주시고 마음의 평화와 또한 성령으로 충만케 하시며 예수님의 심장으로 충만케 해주셔서 사랑하는 모든 성도들 바르게 잘 인도해 나갈 수 있도록 은혜를 허락하여 주옵소서. 내일 거룩한 주일을 지키기 위해서 오늘도 최선의 준비를 다하는 우리 모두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기를 바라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